뭐 모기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람을 진짜 정말 미치게 하는 끝판왕 해충이 바로 이
뭐요? 빈대다. 빈대다. 저 이런 말 잘하는데 욕 좀 할게요. 아, 역겹다 진짜.
아, 그리고 빈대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한, 한 번만 더 드릴게요.
자, 안녕하세요. 다정한 남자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 친구 광스타하고 함께 <laughs> 저녁 열한 시에 이 사우나에 방문을 했거든요. 여기는 인천에 위치한 한 사우나인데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한 제보를 해주셨거든요. 근데 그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라 찍어도 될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한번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. 아무튼 저희는 오늘 리뷰와 이제 채집을 위해 온 거니까 한번 들어가서, 어, 부끄럽다. 빨리 들어가자. <laughs> 쳐다본다. 아, 일단 내부는 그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뭐요? 빈대다. 빈대다. 와, 씨, 오랜만이다. 야, 야, 이딴 경기 살고 있어. 귀한 거라 아주 그냥. 힘들잖아. 이야, 조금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. 얘 좀 갖고 있어주라. 이렇게 뒤집어보자. 이렇게 한번 보자. 이렇게 바르고. 여기 있었거든. 여기 좀 뒤집어보자. 여기 여기도. 이렇게 이렇게. 자, 나. 와, 기가 다닌다, 그치? 오케이. 떨어졌나? 거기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안으로 넣어주라.
겁나 크다. 크다, 크다. 왕건이, 왕건. 이야. 야, 친구다. 빨리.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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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. 빨리. 하나, 둘, 셋. 넣었다. 이야. 이딴 거 좋고 기분 좋아야 되냐? <laughs> 제가 이런 말 잘하는데 욕 좀 할게요. 아, 역겹다 진짜. 족장감이라니까, 족장감. 서른세 살 처먹고 이게 뭐하는 짓거리지. 제 친구한테 너무 고마워요. 빈대 잡으러 나오자고 했는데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지구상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. 사실은 제가 사우나 가자고 꼬신 거긴 한데 <laughs> 저 광고 한 번만 할게요. 이 무료 광고고 광스타라고 하거든요. 국내에서 비바리움을 가장 잘 만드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. 이 비바리움 필요하신 분들은 광스타님께 연락 한 번만 해주세요. 빈대 잡고 싶어요. <laughs> 광스타님. 이요. 왕건이다, 왕건이다. 자연산인 것 같아, 자연산인 것 같아. 양식 아니지? 이 정도면 자연산이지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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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대다, 이거. 빈대였던가? 그치? 달리야. 마무리로 이것만 보고 가자. 저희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. 야, 여기 나오기 전에 저희 딸내미가 아빠 책 좀 읽어달라고 했는데 그거 안 읽고 일로 왔거든요. 솔직히 눈물 납니다. 그렇지. 야, 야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위험한데. 여기 혹시 빈대 있는 거 알고 계시죠?
네, 보통 하루에 있어요. 내일도 손님 안 받고 소독하려고요.
근데 지금 계속 손님 받고 계신 거죠?
그래서 지금 조치를 취하는 거예요. 당장 그냥 끊을 수는 없으니까 내일 문 날을 잡았어요.
제가 지금 올라가서 빈대를 지금 제가 여덟 마리인가 잡았거든요.
지금 계속 소독을 하고 있는 중인데 안 잡히기 때문에 저희가 내일 다 대대적으로 소독을 하려고.
네. 함축을 하자면은 계속 빈대는 나왔는데 영업을 당장 끊을 수는 없으니까 계속 영업을 하고 계셨고,
그냥 하루아침에 딱 이렇게 못하잖아요. 고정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.
이거를 좀 공지를 하시거나 이게 생각보다 위험한 건데 빈대가.
그래서 지금 저희가 조치를 취하는 게 그거예요.
그러니까 그 빈대 발견됐으면 영업을 멈추고 일단 사람들한테 알리셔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계속 영업은 하면서 빈대를 지금 이제 없애겠다라고 하신 거잖아요.
저희도 여기서 그게 빈대가 나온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신다고 못 온 거지 저희가 어떻게 한 여기서 나온 게 아니라서 저희도 그렇게 조치를 취하는 거예요, 지금.
알겠습니다, 일단. 있지. 기어다니지. 양식이 아니라서 애들이 건강해. 아, 이것으로 빈대 채집을 끝냈습니다. 이게 몸에 붙을까봐 저희가 옷들은 다 저희 갖고 온 옷들은 비닐에 넣어서 그러고선 보관을 했고, 바닥에도 앉을 때도 진짜 잠깐만 앉고 일어나고 막 몸 털고 막 이러고, 또 빈대들은 여기 삼중 포장했거든요. 사실 이거 다 죽여서 갖고 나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비닐로 삼중 밀봉을 해서 지금 갖고 가고 바로 그냥 다 얼려 죽일 겁니다. 아무튼 이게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진짜 빈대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해충 중에 진짜 탑이에요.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, 빈대는. 한번 발견되면 사실 영업장 문을 닫고 얘네를 다 살처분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영업 재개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여기가 빈대 약간 좀 어, 빈대 하이브가 되어서 사방에서 계속 터져 나오는 거예요. 막 묻고 옷에 딸려가고 그 집에 또 터지고 이러니까, 아, 이게 모텔과 사우나에서 이제 이런 게 발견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, 아, 일단 가자. 아유. 채집이 끝났습니다. 이제 한번 채집물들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얘네들을 살린 상태로 데리고 다닐 수가 없어서 전부 다 폐사를 시켰고, 이제 영상으로 한번 얘네들의 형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이게 바로 빈대라는 친구인데 이 배드버그로서 유명해요. 요즘에 이제 유럽 여행 가면은 이제 오지게도 옴팡지게 물린다고들 하잖아요. 프랑스, 독일 막 이런 데 가면은 또 이 빈대가 그렇게 많다고 하는데, 저도 몇 번 빈대를 이제 야생에서도 본 적이 있고 뭐 해외 유럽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, 얘네 습성을 알다 보니까 유럽을 가면 저는 항상 본, 제일 먼저 보는 게 침대 그 매트리스를 한번 뒤집어 봐요. 얘들이 항상 사람들이 자는 그 침대 밑에 기어 들어가서 거기서 지-, 집단으로 모여 살다가 사람이 자면은 그때가 뷔페잖아요. 그냥 뭐 돈 환불이고 나발이고 그냥 최대한 빠르게 숙소로 옮기는 게 최고입니다. 한번 얘네가 사람한테 옮아오면은 그 집으로도 퍼질 수가 있고, 이 위험성을 사람들이 간과한 이유가 있는데, 한국에서는 옛날에 이 빈대를 완전 박멸을 시켰었어요. 그래서 보기 힘들어져서 이 최근 이제 세대들은 이 빈대에 대해서 모르다 보니까 얘네가 그냥 있다고 하면은
그냥 벌레가 있구나, 뭐 모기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람을 진짜 정말 미치게 하는 끝판왕 해충이 바로 이 빈대예요.
이거는 진짜 그냥 쉬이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큰 사건이에요. 게다가 보면은 여기 새끼 빈대까지 있잖아요. 이거는 뭐냐? 애들이 그 안에서 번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거기가 잘 차려진 뷔페다 보니까 애들이 거기서 막 사람들을 먹으면서 그냥 계속 번식을 하고 늘어나고, 이게 무한히 반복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빈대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거죠. 솔직하게 그냥 말씀드릴게요. 외국인들한테 많이 묻-, 묻어옵니다. 그 외국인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땅에 큰 나라가 하나 있어요. 진짜 객관적으로요. 그냥 이거 뭐 욕하려면 욕하셔도 되긴 하는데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기서 제일 많이 딸려오긴 합니다. 실제로. 저도 이제 제보 받았을 때 또 여기야 싶었어요. 왜냐면은 작년에도 이 빈대를 잡았던 데가 그 근처거든요. 근데 그 주변에 있는 데서 또 발견했다고 하니까 와, 이거 진짜 사태가 심각하구나. 생각보다 얘네 위험성에 대해서 좀 간과를 하시고 업장 관계자분들께서도 얘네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생각을 안 하신다는 느낌을 좀 받았는데, 얘네가 발견되면은 사실 얘네를 완전히 퇴치할 때까지 좀 제대로 된 방역을 빡세게 하고 나서 다시 영업을 해야지, 얘네를 그냥 조금씩 없애면서 우린 영업을 계속 할 거다라고 하면은 그동안 온 손님들은 계속 얘네한테 감염이 되는 거거든요. 진짜 정말 역겹게 생기긴 했어. 납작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손으로 눌러도 잘 안 터져 죽습니다. 아, 그리고 빈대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한, 한 번만 더 드릴게요. 아, 빈대를 없애는 게 바닥에 뿌리는 그 가루가 있어요. 빈대 가루라고 뭐 하나 있는데, 아, 붕산, 붕사였나?
붕사, 붕사, 붕사.
그거를 이제 빈대가 활동하는 그 주변에 뿌려놓으면은 그 가루가 빈대한테 묻어가지고 빈대가 결국에는 그 가루 때문에 움직이지도 못하다가 이제 아사해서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하고, 또 빈대를 퇴치해주는 업체가 있어요. 그런 데를 이제 전문적으로 의뢰를 해서 제거를 하시는 게 제일 효율적이라는 건 말씀드릴게요. 모두가 원하는 결말, 이거 하나. 빈대를 터트리면 어떻게 될까? 이게 뭘까요? 사람 피. 맞아요. 거기 누워 계시던 어르신들의 피입니다. 으, 역겨운 놈들. 자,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평바.